자, 칠을 하는 이유를 설명해 보시오.
<laughs> 칠하는 이유? 칠하는 이유가 뭐 있어? 이뻐 보이기도 하지만은 이게 녹슬지 말고 오래 가라고 하는 거지.
음, 이거 처음에 빨간 거 칠한 거는 뭐지?
그 이제 용접을 하면 열이 열이 먹어갖고 녹이 슬거든.
음, 음.
그러니까는 그거를 방지하려고 이제 용접한 부위에는 빨간색으로 해서 칠을 하는 거예요. 그 사비라는 거.
아, 사비.
녹, 어, 녹 방지제.
녹방지제 사비로 칠을 했고,
어, 일 차를 하고, 그 다음에 그거는 최종 마감 페인트가, 페인트가 이제 잘 붙기 위해서 프라이머 작업을 하는 거고.
지금 회색 칠하는 거는 전에. 음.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제 까만색을 칠할 거지?
어, 그거는 이제 까만 걸 하든 뭐 하든.
음. 그냥 대충 칠해, 빨리빨리.
그러면 돼.
아니, 이거 빨간 건 또 빨간 그대로 예쁘고, 회색을 칠하면 또 벽하고 어울려서 이쁘고, 마지막 마무리는 검정.
응, 포인트.
음. 마지막에 저거 어제 사온 거 그거 하면 진짜 이쁘겠다.
레텍스가 근데 너무 얇아갖고.
나지막해서 좋아. 담이 낮아서 이뻐. 저 해외 하와이 갔잖아. 그치?
아니, 저기 앞에서 야자수를 심어야지.
응.
바나나하고 야자수를 심자.
좋다. 하늘 예쁘다 오늘. 와. 이 전선이 없어야 되는데 전선.
그럼 뭐 전기 안 쓰고 살려면 끊어버리고.
응.